연암산문집. 박지원 지음, 박수밀 옮김. 지식을 만드는 지식. 박지원, 천칠백삼십칠에서 천팔백오. 조선 후기 문인이자 실학자. 노론 집안의 명문가였으나 청년 시절 세상의 영양세태에 실망해 불면증과 우울증으로 고생. 과거를 보지 않고 홍대용, 이덕무, 박제가, 유득공 등 젊은 지식인들과 더불어 학문과 우정의 세계를 펼쳤다. 열하일기. 건륭 황제 생일 축하를 위해 팔촌형을 따라 청나라에 가게 되었고, 건륭 황제가 열하에서 피서를 즐기는 바람에 열하까지 열흘 안에 가야 했다. 그때의 기행을 정리한 것이 열하일기이다. 그의 정신은 법고창신이다. 옛것을 본받되 변화를 알고 새롭게 지어내되 법도를 지키라. 틀에 박힌 표현이나 관습적인 문체를 거부하고 그만의 독특한 글투를 지향했다. 새벽달은 누나의 눈썹 같고 슬프다. 누님이 시집가던 날 새벽에 단장하던 일이 어제일 같다. 나는 그때 막 여덟 살이었다. 응석 부리느라 누워 이리저리 뒹굴면서 신랑의 말투를 흉내내어 더듬거리며 점잖게 말을 했더니 누님은 수줍어하다 빗을 내 이마에 떨어뜨렸다. 나는 화가 나 울면서 분에 먹을 섰고 거울에 침을 뱉었다. 누님은 오리 모양의 옥비녀와 벌 모양의 금 노리개를 꺼내어 내게 주면서 울음을 그치게 했다. 지금으로부터 스물여덟 해 전의 일이다. 당시 파격적인 묘지명이다. 일반적인 묘지명은 죽은 이의 행적과 인품을 칭송하고 기리는 내용이나 연암은 어릴 적 누나와의 짤막한 에피소드를 중심으로 글을 썼다. 천자문을 싫어한 아이 이야기. 마을의 어린애에게 천자문을 가르치다가 읽기 싫어하기에 꾸짖었더니 그 애가 말합디다. 하늘은 푸르고 푸른데 하늘천자는 푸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읽기 싫어요. 이 아이의 총명함이 창의를 굶어 죽이겠소. 하늘천 따지 거무련 누르랑. 하늘은 검고 땅은 누렇다는 천자문. 그런데 이 꼬마 아이는 하늘이 검지 않고 푸르다고 항변한다. 홍대용은 말했다. 큰 의심이 없는 자는 큰 깨달음이 없다. 누구나 당연하다고 믿는 진리를 의심하고 저항한 데서 역사의 자유와 진보는 이루어져 왔다. 진리를 얻고 싶다면 지금 내가 철석같이 믿고 있는 상식과 지식을 깨부수어야 한다. 내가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것이 진리일까요? 여러분이 믿는 것 중에 의심하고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것은 없나요? 책 속의 질문입니다. 요즘 제가 의심하는 것은 누군가 잘못했을 때 화를 내는 것이 타당한가입니다. 예를 들면 보복운전같이 말이죠. 누군가 나에게 욕을 했다고 가정해보세요. 나는 그 사람에게 보복을 해야 할까요? 미워하는 것이 당연할까요? 보복운전이 당연하지 않는 것처럼 미움도 당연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